구민의 주도적 구정 참여와 재정 운영의 투명성을 확보하고자 이천이십일 년 동대문구 주민참여예산을 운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에 반영될 올해 주민참여예산은 총 십억 원 규모로 사업비는 한 개 사업당 최소 오백만 원에서 최대 오천만 원까지 범위 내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제안 대상은 지역발전과 복리 증진에 우선되는 지역 밀착형 소규모 사업이며 구민이나 지역에 위치한 기업, 단체, 학교의 직원과 학생이라면 누구나 제안이 가능합니다. 제안사업 신청서 접수 기간은 삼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이며 사업 제안을 희망하는 주민은 구청 팔 층 자치행정과나 관내 열네 개 동주민센터에 방문 접수, 우편 또는 구청 누리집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구는 접수된 제안서를 대상으로 주관 부서에서 검토한 후 유월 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진행되는 모바일 주민투표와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심의를 합산해 사업을 최종 선정할 예정입니다.